자, 드디어 둔촌주공 일 순위 기타지역 청약이 끝났습니다. 이에 대한 경쟁률을 알아보도록 하고요. 예비 입주자 오백 퍼센트를 채우지 못해서 이제 이 순위 청약까지 넘어가는데요. 그렇다면 일 순위, 이 순위는 뭐고 무순위는 뭐고 예비 입주자 오백 퍼센트는 뭔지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청약홈에서 경쟁률을 보자면 기타 지역과 해당 지역이 있습니다. 해당 지역은 알겠는데 기타 지역을 왜 오늘 또 뽑나요? 그 이유는요. 자, 청약에 당첨된 당첨자가 만약에 계약을 안 하게 된다면 또 청약을 해야 되는 불상사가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마련책으로 예비 입주자를 오백 퍼센트 정도 뽑습니다. 청약 당첨자 오백 퍼센트까지 합해서 경쟁률이 자, 육 대 일 초과를 해야지만이 청약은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어저께 청약을 했을 때 경쟁률이 육 대 일 이하다 그러면 오늘 기타 지역을 뽑는다는 얘기라서, 자, 예를 들자면 이십구 에이 같은 경우는 어제 경쟁률이 십이 대 일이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기타 지역을 뽑지 않는다는 얘기죠. 삼십구 에이, 사십구 에이는 일 대 일의 경쟁률이기 때문에 요거는 기타 지역에서도 오늘 뽑았다는 얘기고요. 그렇게 따지게 된다면 오십구 에이, 비, 씨 같은 경우는 자, 육 대 일을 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기타 지역 청약을 했고요. 오십구 디 이 같은 경우는 육 대 일을 넘었기 때문에 오늘 기타 지역을 뽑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오늘 지원한 기타 지역 분들은 몇 분이냐면, 자, 삼천칠백삼십이 분이 지원을 했습니다. 자, 어저께는 만 삼천육백사십육 명이 지원을 했는데 그거보다는 적죠. 디테일하게 보자면 이구 같은 경우는 자, 십이 대 일이라서 요거는 접수를 안 했고요. 삼구, 사구 같은 경우는 요 빨간색으로 나와있죠. 삼구 에이 기타 지역에 이백이십오 명, 사구 에이 같은 경우는 이백삼십오 명이 지원해서 삼구나 사구나 거의 비슷한 인원이 각각 지원을 했다라는 얘기고요. 자, 요 두 개를 합쳐가지고 자, 육 대 일의 경쟁률이 넘어야 되는데, 자, 결론적으로 봤을 때 요 두 개를 합치니까 일 점 사오 대 일의 경쟁률이다. 자, 오늘도 육 대 일을 넘지 않았기 때문에 내일 이 순위 청약을 할 것이다 라는 얘기죠. 자, 똑같이 사구 에이 같은 경우도 요거 두 개 더 했을 때 육 대 일을 넘어야 되는데 이 점 일 대 일의 경쟁률이라 요것도 내일 이 순위 청약을 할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해당 대비 지원율은 뭐냐? 자, 요 숫자 대비 요 숫자가 몇 퍼센트를 차지하는지. 삼구 에이 같은 경우는 해당 지역에 오백육십 명이 지원을 했는데 기타 지역은 이백이십오 명. 그렇다면 오백육십에 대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기타 지역에 지원을 했구나라는, 자, 요 지원율을 여기다 이렇게 쭉 써놨습니다. 자, 오구 에이 비 씨 디 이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구 D랑 E 같은 경우는 자, 육 대 일을 넘었기 때문에 기타 지역은 접수를 받지 않았다는 얘기고요. 오구 에이 비 씨는 기타 지역에 접수를 받았는데 오구 에이 천백구십칠 명, 오구 B는 오백오십구 명, 오구 씨는 백팔십이 명 해가지고 해당 지역 대비 기타 지역 퍼센트는 얼마나 되냐? 이십사 퍼센트. 대략적으로 해당 지역 대비 기타 지역은 사분의 일 정도만 지원을 했더라. 자, 오구 비 같은 경우는 오백오십구 명 해가지고 대략적으로 오십 퍼센트, 오구 씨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가 지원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오구 에이비씨만 비교를 했을 때 지원자 수가 많고 아니면 자, 물량이 많은 경우에 있어서 많이 지원을 했다라는 일반적인 통계가 나오네요. 결론적으로 오구 에이는 합격, 오구 비씨 같은 경우는 오 점 오육 대 일, 오 점 이삼 대 일이라서 내일 이 순위 청약을 계속해서 진행을 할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오구 디씨 같은 경우는 뭐 해당 지역에서 넘겼기 때문에 상관이 없고요. 자, 그러면 팔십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사 씨 같은 경우는 기타 지역에 이백삼십육 명. 자, 그래서 해당 지역보다 더 많이 지원을 했습니다. 유일하게 해당 대비 지원율에 있어서 백 퍼센트를 넘는 데는 팔십사 씨였다. 나머지는 백 퍼센트 미만이었는데 팔십사 씨 같은 경우만 백 퍼센트를 넘었다는 거고요. 하지만 비율로 따졌을 때는 많이 지원을 했지만 실질적으로 이백삼십육 명이라 팔십사 씨 같은 경우는 자, 육 대 일을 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순위 청약까지 갈 것이다. 팔십사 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팔십팔 세대 모집을 하는데 기타 지역에 삼백십사 명이 지원을 해서 자, 요것도 결론적으로 사 점 일사 대 일의 경쟁률 육 대 일을 넘지 않았기 때문에 요것도 내일 이 순위 청약을 할 것이다. 팔십사 이 같은 경우는 오백육십삼 세대, 해당 지역은 천오백십이 명, 기타 지역은 사백삼십사 명이 지원을 했습니다. 하지만 삼 점 사육 대 일이라서 요것도 이 순위 청약. 팔십사 에프랑 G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각각 백팔 명, 삼십구 명이 지원을 해서 다행히 육 대 일의 경쟁률을 넘었기 때문에 요 두 개는 이제 청약은 없고 일 순위로 끝난다라는 얘기고요. 팔십사 에이치 같은 경우는 백십오 세대, 자, 이백삼 명이 기타 지역에서 지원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오 점 구 대 일이라서 요것도 이 순위 청약으로 갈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봤을 때 제가 이렇게 빨갛게 칠한 거는 내일 이 순위 청약까지도 예정이 되어 있구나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삼구 에이, 사구 에이, 자, 오구 비, 씨 같은 경우 내일 이 순위 청약하고요. 팔십사를 보자면 팔십사 씨, 디, 이 그리고 H 같은 경우 자, 육 대 일의 경쟁률을 넘지 않았기 때문에 요것도 내일 이 순위 청약을 할 것이다. 자, 그렇다면 이 순위 청약의 자격 요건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순위는 그렇게 깐깐하지 않습니다. 일 순위 같은 경우는 청약통장 이십사 개월 이상이고 예치금 넣어야 되는데 이 순위는 그냥 전 주택형에 대해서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예치금액과 상관없이 청약 예부금 및 주택 청약 종합저축에 가입한 자 끝. 기간, 면적, 예치금 다 필요 없이 그냥 청약통장 딸랑 한 개만 들고 있으면 이 순위 자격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
이 순위까지 뽑는다는 얘기는 이 순위에게도 기회가 많이 간다는 얘기일까요? 자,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예비 입주자가 당첨되는 경우는 어떻게 당첨이 되느냐? 일단 일 순위에서 뽑습니다. 어떻게? 지역 우선 공급을 적용하여 가점이 높은 자를 앞순번으로 선정. 자, 이 순위도 여기 보시면 지역 우선 공급을 적용하여 추첨으로 선정. 자, 이 순위는 지역 우선한테 밀리고, 그리고 지역 우선에 밀리는 이 순위는 일 순위 지역 우선에 밀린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일반 분양 물량은 삼천육백구십오 세대, 그 중에서 해당 지역은 만 삼천육백사십육 명이 어저께 지원을 했고요. 오늘 기타 지역에서는 삼천칠백삼십이 명이 지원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총 만 칠천삼백칠십팔 명이 오늘까지 지원을 했고요. 사 점 칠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냈고요. 배수가 육 배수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비 입주자를 더 모집하기 위해서 내일 이 순위 청약, 자, 일부 평면에서는 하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 순위까지 뽑았는데도 부적격자, 미계약자로 인해서 물량이 나중에 나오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청약을 할까요? 그때 자, 무순위 줍줍을 합니다. 자, 미계약으로 인해서 아니면 부적격으로 인해서 그 단지가 만약에 이십 세대가 나왔다 그러면 자, 무순위 줍줍에 들어가는 거죠. 자, 이번에 무순위 줍줍이 바뀌었죠. 자, 만 이십 세 성년이 청약 통장 필요 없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지역 상관없이 전국구에서 청약이 가능하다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래서 무순위 줍줍을 해가지고 오백 명이 지원을 했습니다. 자, 이분들 중에 당첨되신 분이 이십 세대 계약을 쓰면 되는데 또 일부 분들은 계약을 포기했어요. 막 열 세대가 계약을 포기해서 요게 다시 미계약분으로 나왔다. 그러면 그게 다시 무순위 줍줍 이 차로 넘어가는 거죠. 그럼 이 차 때 또 무순위 줍줍을 하는데 또 몇백 명이 지원했는데 또 계약서를 안 써. 그러면 또 미계약분에 대해서 삼 차 무순위 줍줍으로 계속해서 자, 쳇바퀴 돌듯이 계속 계속 떼굴떼굴 굴러가는 거죠. 자, 그래서 무순위 줍줍 오 차, 육 차, 십 차까지 가는 경우는 지원자 수가 적어서 차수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지원자 수는 많은데 실질적으로 계약하신 분들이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무순위 줍줍이 나오는 겁니다. 무순위 줍줍 물량보다 지원자 수가 적어서 미달이 날 경우에 있어서만 어떻게 되느냐? 선착순 분양. 자, 우리들이 아는 선착순 분양에 들어갑니다. 자, 선착순 분양 아시죠? 모델하우스에서 누가 먼저 이렇게 줄 서서 기다리고 빨리 가서 계약을 하느냐, 이게 바로 선착순 분양인데요. 선착순 분양은 무순위 물량보다 자, 지원자 수가 적어야지만 나오는 게 선착순 분양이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항상 행복한 생각 하시면서 파이팅 하시길 바른길 부동산이 응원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